자, 함수 에프엑스는 어, 에프엑스는 x, 요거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임을 증명하여라. 포인트는 연속이네. 자, 연속이라고 하는 건 limit x가 a로 다가갔을 때 에프엑스 값, 즉 a에서의 극한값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에다가 그 a를 넣었을 때 나오는 이 함수값, 요거, 요것이 같으면 연속이다 라고 해서 다시 한번 극한값이 존재를 하고, 두 번째 함수값이 존재를 하고, 세 번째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일 번 단계를 풀어봐야지. limit x가 a로 다가간대 그때 에프엑스의 값을 보거든요. 그럼 limit x가 a로 다가가고 에프엑스가 x니까 x 이렇게 돼요. 그럼 이제 a가 여기에 들어오겠지. 그래서 a 하고 나오네. 자, 그 다음 이 번 어, 에프에이 값을 구해보려고 하는 거거든. 그럼 에프에이는 여기 식이 에프엑스가 x니까 여기에 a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a가 들어가겠지. 그래서 에프에이는 a가 되네. 이게 두 번째 결과. 그럼 이제 세 번째 단계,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은가 따져본 거거든. 그랬더니 이게 같네. 아, 따라서 우리는 이게 연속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네. 오케이. 연속은 개념이 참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데, 연속이라고 하는 거, 연속은 연속이라고 하는 거는 헐 다시 아, 어 멈췄다. 아, 연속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, 음, 아, 연속은 연속은 음, 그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어떻다? 첫 번째로 음, 극한값이 존재를 한다. 그 다음 두 번째로 함수값이 존재를 한다. 그 다음 세 번째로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 알았죠? 그 상태에서 문제가 어려울 때에는 이 일 번 단계에서 좌극한하고 우극한 이게 같아야 극한값이 존재한다란 그 개념을 이용합니다 라고 하는 거 됐습니다.